반갑다. 갓냥이 킹로드다. 오늘은 사 티어 고고학으로 쓴 생기가 육십만을 넘은 기념으로 민지들이 집단 폐사한 삼 티어 고고학과 달리 사 티어 고고학은 여전히 수익이 나오는지 어떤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 먼저 내가 쓴 삽은 유로하다. 평소에는 왼쪽에 삽으로 땅을 파다가 미니게임을 할 수 있게 되면 오른쪽 삽으로 미니게임을 진행했다. 고고학은 칠십 레벨이고 부적은 유물 부적을 착용한 상태다. 그렇게 육십만 생기를 사용한 결과 고대 유물은 십칠만 삼천오백십 개, 희귀한 유물은 팔만 육천칠백구십육 개, 아비도스 유물은 이만 이천칠백구십삼 개, 진귀한 유물은 이만 천사백구십구 개를 얻었으며 전설 키트는 총 아홉 개, 유물 키트는 아쉽게도 빵 개를 획득했다. 유물 키트의 드랍률이 어떤지 모르므로 만 생기당 수익을 계산할 때는 내가 육십만 생기를 쓰는 동안 유물 키트를 빵 개 먹은 케이스, 한 개 먹은 케이스, 두 개 먹은 케이스, 이렇게 총 세 개 케이스로 나눠서 알려주도록 하겠다. 여튼 난 실제로 유물 키트를 빵 개를 먹었으므로 이걸 통해 이천이십사년 팔월 삼일 시세로 계산을 해주면 나는 육십만 삼백칠십일 생기를 써서 총 이십이만 칠백구십팔 골드의 수익을 얻었다. 자, 이제 만 생기당 수익을 계산해주면 다음과 같다. 먼저 도약의 정수 없이 만 생기만 썼을 경우 육십만 생기당 유물 키트를 빵개라 가정하면 삼천육백육십팔 골드, 유물 키트 한 개면 삼천구백십구 골드, 두 개면 사천백육십 골드다. 이제 도약의 정수를 쓴 기준을 생각해보자. 자연적으로 회복한 만생기의 도약의 정수를 쓸 경우 유물 키트 빵개 기준으로 이천팔백팔십팔 골드, 한 개 기준으로 삼천백삼십 골드, 두 개 기준으로 삼천삼백칠십 골드다. 이제 마리가 파는 생기 물약들의 효율을 알아보자. 여기부터는 다 도약의 정수를 쓴 기준으로 계산했다. 왜 도약의 정수를 쓴 기준인지를 알려주자면 도약의 정수를 안 쓰면 만생기를 소모하는데 약 삼십 분이 소모되는데 시간 빌게이츠라도 이건 좀 할 정도로 시간 대비 효율이 극악이기 때문이다. 그럼 먼저 마리가 파는 백 크리스탈 초급 생기 열 개 상품을 따져보자. 유물 키트 빵개 기준으로 오백이십 골드, 한 개면 칠백육십일 골드, 두 개면 천삼 골드다. 수익이 아예 안 난다고는 할 수 없지만 만생기를 쓰는데 약 십오 분 정도가 걸린다는 걸 감안하면 시간 빌게이츠거나 세계수의 잎을 노리는 게 아니라면 굳이 초생기를 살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이번에는 마리가 파는 백이십오 크리스탈의 중생기 다섯 개를 사서 하는 경우다. 유물 키트 빵개 기준으로 천삼백칠십이 골드, 한 개면 천칠백삼십사 골드, 두 개면 이천구십육 골드다. 여전히 시간 대비 수익으로 보면 경쟁력이 떨어지기는 하나 이 정도면 아예 못할 정도는 아니다.
그러므로 마리가 중생기 다섯 개를 가지고 왔다면 고고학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겸사겸사 사서 하고, 단순히 시간 대비 수익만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내가 할 거 다 하고 더 이상 골드 벌 수단이 남지 않았을 때, 그럴 때 한번 생각해보길 바란다. 마지막으로 마리가 가끔 파는 중생기 열 개 이백삼십 크리스탈 상품 기준이다. 유물 키트 빵개 기준으로 삼천이백십칠 골드, 한 개면 삼천구백사십일 골드, 두 개면 사천육백육십오 골드다. 여기부터는 수익도 많고 시간 대비 효율도 나름 괜찮으므로 마리짱이 중생기 열 개 세트를 가지고 왔다면 기아토를 외치며 땅 파러 가면 된다. 그럼 오늘 정리한 걸 잘 활용해서 사일러스를 뛰어넘는 아크라시아 최고의 고고학자가 되길 바란다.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